안녕하세요. 저는 청담동 뷰티파라다이스 엠제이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입니다. 오늘도 울쎄라에 대한 궁금증을 확 풀어드리고 솔직한 말씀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대부분이 울쎄라를 받기 전에 정보를 얻기 위해서 보고 계시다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말은요, 이 울쎄라 후기를 비롯해서 여러 정보를 찾아보고 계신다는 뜻일 텐데요. 여러분은 울쎄라 후기를 보실 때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보시나요? 혹시 울쎄라의 너무 긍정적인 부분만 보시고 부작용에 대해서는 잘 알아보지 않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오늘은 진짜 꼭 알고 있어야 할 부-, 울쎄라의 부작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세 가지만 제가 뽑아볼게요. 자, 울쎄라의 부작용 첫 번째, 바로 얼굴 볼꺼짐과 볼패임입니다. 우선 볼꺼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볼꺼짐은 말 그대로 울쎄라를 받으신 후에 이 볼 쪽에 꺼짐 현상이 나타나는 걸 말하는데요. 이것 때문에 오히려 시술 전보다 더 나이가 들어 보이기도 합니다. 일명 땅콩 라인이라고 해골처럼 됐다고 부르는 이 얼굴 라인이 될 수 있고요. 이 물론 이런 경우가 흔한 것은 아니고 드물지만 재생팁을 사용할 경우라던가 이 시술 시에 제대로 모니터링을 하지 않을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 부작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울쎄라를 해드리면서 한 샷 한 샷 쏠 때마다 이 모니터를 보고 제가 맞춰야 하는 근막층을 타겟팅하는데 정말 집중해서 시술을 하는데요. 여러분도 정품 팁 꼭 확인하시고 숙련된 의사가 모니터를 제대로 보고 시술하는지 잘 알아보신 후에 울쎄라를 받으신다면 이 볼꺼짐, 볼패임 부작용이 나타나진 않을 테니까 이 점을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작용 두 번째는요, 바로 피부 궤양과 물집입니다. 이 울쎄라를 받고 난 후에 붉고 딱딱하게 뭉쳐있는 듯한 부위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바로 병원에 내원을 하셔야 향후 발생 가능한 피부 위축이나 흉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요, 울쎄라 팁이 이 피부의 접촉이 이게 딱 닿지 않아서 피부 표면에 화상을 입었을 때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울쎄라 팁의 접촉을 확실히 하며 에너지를 전달하고 울쎄라 에너지가 한 부위에만 계속 중첩되지 않게 해야 피부 궤양과 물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작용은요, 바로 붉음증입니다. 울쎄라를 받게 되면 시술받은 부위가 붉어질 수도 있는데요. 이는 일시적인 현상 중에 하나이니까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일상적인 붉음증 외에 정말 심각한 붉음증은요, 이 풍부한 시술 경험을 가지고 계신 원장님께 받는다면 이 생길 위험이 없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을 잘 기억하고 계신지 보기 위해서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는 오엑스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내용을 복습도 할 겸 같이 맞춰와 주세요. 자, 이제 문제가 나갑니다. 첫 번째 오엑스 퀴즈. 울쎄라로 인해 심각한 붉음증은 생기지 않는다. 네, 정답은요, 바로 X입니다. <laughs> 정말 정말 진짜 진짜 드문 경우기는 하지만 붉음증이 심각하고 시간이 지나도 회복되지 않을 때에는 시술 받으신 병원에 재방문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문제를 제가 세 개만 더 내볼게요. 쉽습니다. 자, 두 번째 퀴즈는요. 오늘 제가 설명드린 부작용은 총 세 가지이다. 네, 정답은요, 아시죠? O입니다. <laughs> 종류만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얼굴 볼꺼짐과 볼패임, 피부 궤양과 물집, 그리고 붉음증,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퀴즈인데요. 의사 선생님이 시술하시는 분이 땡땡땡땡을 하지 않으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 여기서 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모니터링입니다. 앞에서도 제가 모니터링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그만큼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저 또한 울쎄라를 시술하면서 이 커스터마이징, 그리고 모니터링, 정품 팁 사용, 이 세 개를 제가 가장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도 풀고 울쎄라의 부작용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효과적인 시술인 만큼 더욱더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정말 좋은 병원을 찾아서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병원이 울쎄라 부작용 없이 받기에 좋은 병원일까요? 딱 두 가지 포인트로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요, 내 얼굴에 대해서 꼼꼼히 봐줄 수 있고 각자의 얼굴, 피부 상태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은 시술자가 있는 병원입니다. 다른 시술도 마찬가지지만 이 울쎄라 또한 원장님들이 직접 정말 한 샷 한 샷 시술을 해주시기 때문에 원장님의 실력과 경험이 정말 중요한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울쎄라 시술을 오래 하신 경력과 함께 내 얼굴을 정말로 꼼꼼하게 봐줄 수 있는 시술자에게 받으셔야 하는데요. 그만큼 내 얼굴에 대해서 자신 있게 시술할 수 있는 이해도 높은 시술자를 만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요, 재활용. B 절대 안 됩니다. 정품 사용을 고집하는 곳, 정품, 정샷, 정직한 병원을 고르시라는 겁니다. 이게 정직하게 정말 정품으로 정샷을 고집하지 않고 이 팁을 재활용을 한다거나 하는 곳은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정품 팁이 아닌 경우에는 부작용의 위험이 정말 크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는 확인하시고 받으셔야 됩니다. 저희 엠제이피부과에서는 이런 울쎄라 부작용에 대한 책임 보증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의 책임 보증제는 이 저의 울쎄라 경력에 대한 자신감이고 또 환자의 만족감을 우선으로 하는 저희 엠제이피부과의 진료 철학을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울쎄라의 좋은 효과가 많은 만큼 혹시나 가능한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울쎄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현명하게 병원을 선택해서 효과만 얻어가시고 부작용 없는 울쎄라 시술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엠제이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